CTS 두란노 성경 교실 가족 여러분, 지난 한 주간도 평안하셨습니까? 아, 벌써 여러분과 함께하는 네 번째 시간이 되었네요. 어떻습니까? 아, 다니엘서를 통하여서 여러분 마음에 복음으로 와 닿습니까? 복음은 복된 소식이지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영원한 생명, 그분이 나의 치료자, 구원자, 전부가 되신다라고 하는 것 때문에 기쁨, 그것이 복된 소식인데, 다니엘서 역시 마찬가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의 말씀을 무시하고 율법을 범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심판, 징계로 포로 고통을 받게 되고, 하지만 그 속에서도 여호와 하나님의 주권을 믿고 하나님 전적으로 경외하며 신뢰했던 다니엘과 다니엘 세 친구를 통하여서 하나님 나라 확장이 되고, 또 그들에게 구원자로, 창조자로 또 그들과 함께 하셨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인데, 그것이 복음 아니겠습니까? 그 말씀이 여러분들에게 와 닿습니까? 오늘도 우리는 그냥 과거의 성경 역사, 이스라엘 역사를 배운다, 듣는다가 아니라 오늘 또 말씀을 들으면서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시고, 뿐만 아니라 저와 여러분들을 통하여서 거룩한 영향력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오늘은 다니엘서 삼 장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금신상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아, 금신상에 관한 이야기를 통해서 생명을 내건 신앙이 있습니까? 당신에게 생명을 내건 신앙이 있습니까? 이란 제목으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다니엘서 이 장 마지막 절쯤 부분에 사십칠 절에 느부갓네살이 다니엘이 꿈을 해석해 주는 것을 듣고 나서 뭐라고 얘기했죠? 우리 한번 사십칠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실까요? 시작. 왕이 대답하여 다니엘에게 이르시되 너희 하나님은 참으로 모든 신들의 신이요 모든 왕의 주재시로다. 내가 능히 이 은밀한 것을 나타내었으니 내 하나님은 또 은밀한 것을 나타내시는 이시로다. 아멘. 느부갓네살이 이스라엘 하나님 누구라고 말해요?
모든 신 중에 신이라. 참으로 모든 신들의 신이라 라고 얘기했죠. 또 뿐만 아니라 모든 왕의 주재시로다, 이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만약에 이런 왕의 고백을 신하들이 들었다면 뭐라고 할까요? 아니, 바벨론 백성들이 들었다면 뭐라고 할까요? 어, 우리 왕이 정신 나갔네 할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 느부갓네살은 그 고백이 진정한 신앙 고백에서 나온 것이었을까요? 아니죠. 그렇다면 느부갓네살이 금신상을 만들지 않았겠죠. 느부갓네살 금신상을 만들었는데 그 모습이 어떠했죠? 높이가 삼십 미터, 넓이가 삼 미터 뿐만 아니라 자신의 얼굴을 닮은 사람의 형상. 그런데 그 신상을 어디에다 세웠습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쉽게 오갈 수 있는, 그래서 와서 절할 수 있는 두라 평지, 광활한 두라 평지, 오늘 같으면 주차시설이 잘 되어 있는 넓은 광장에다 세웠겠죠. 그럼 금신상을 왜 세웠지요? 두 가지 이유 때문입니다. 하나는요, 자신을 신격화하기 위해서. 무엇 때문에 세웠다고요? 자신을 신격화하기 위해서. 그때에 많은 황제들은 자기를 신격화했죠. 또 하나는 바벨론의 강함이 어느 이방 민족보다 크고 높다라고 하는 것을 나타내기 위해서입니다. 사랑하는 CTS 두란노 성경교실 가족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뭘 느낄 수 있을까요? 하나님에 대한 영적인 지식과 경험이 진정한 회개로 연결되지 못할 때는 자기 우상 숭배의 도구로 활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역사에서 많이 배웠죠. 또 이단 교주들을 통해서 보았습니다. 북한의 김일성 그리고 김정일 지도자를 통해서 우리 보았지 않습니까? 권력은 다 하나님께로부터 나온 것인데 느부갓네살은 하나님께로부터 나온 권력을 우상 숭배하는 데 사용하였습니다. 느부갓네살은 금신상을 만들어 놓고 누구든지 그 신상에 절하지 않으면 어떤 재판 과정도 거치지 않고 가차없이 죽임을 당할 것이라고 아주 강력하게 경고했습니다. 그런데 어떤 일이 났습니까? 우리 팔 절 말씀을 함께 보실까요? 팔 절.
함께 읽겠습니다. 그때에 어떤 갈대아 사람들이 나와 유다 사람들을 참소하니라. 여기서 유다 사람이 누구예요? 다니엘의 세 친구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보니까 갈대아 사람들이 나와 그랬네요. 왜 바벨론 사람들이라고 말하지 않고 갈대아 사람이라고 했을까요? 갈대아 지역은 이 바벨론에서 남부 지역인데 굉장히 강한 사람들이었습니다. 비씨 육백십이 년에 그 갈대아 사람들이 바벨론을 완전히 정복하고, 바벨론의 사람들은 갈대아 사람이 아주 강한 사람들이라고 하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갈대아 우르, 여러분 기억나는 게 없어요? 갈대아, 아 우르, 아브라함, 아브라함이 갈대아 우르에서 나왔다 그랬죠. 우상의 도시 갈대아 우르. 그러니까 철저하게 누구보다도 우상 숭배자들이 갈대아 사람 아닐까요? 그래서 그 갈대아 사람들이 신상에 절하지 않는 다니엘의 세 친구를 고소한 겁니다. 참소했단 말은 거짓말로 없는 것을 있는 것처럼 꾸며서 고발하는 겁니다. 그들이 다니엘을 통해서 유대인의 위상이 굉장히 높아졌기 때문에 시기 질투해서 즉 다니엘 세 친구들을 참소한 겁니다. 느부갓네살의 꿈을 해석함으로 다니엘은 바벨론의 이인자가 되었죠. 총리. 네, 그리고 다니엘 세 친구들은 도를 다스리는, 우리 지금 말하면 도지사 아니면 시장격입니다. 그래서 은근히 시기 질투가 나서 여호와의 신앙을 지키고자 하는 유대인들과 다니엘의 세 친구를 왕명을 어긴 죄로 처형하고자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의문이 나지 않습니까? 어떤 의문이죠? 왜 다니엘의 이름이 거론되지 않을까? 여러분, 왜 다니엘 이름은 거론되지 않을 것 같아요? 다니엘은 권력이 너무 높아서가 아닐까요? 그래서 그 다니엘을 잘못 건드렸다가는 자기들이 당할 위험이 크기 때문에 그래서 다니엘 이름을 거론하지 않습니다. 자, 일 차적으로 세 친구를 거론하자는 거죠. 또 하나의 의문이 있습니다. 아니, 원래 금신상에 절하지 않게 되면 어떻게 하기로 했죠? 재판 과정 없이 즉시 풀불에 던져 죽이기로 했다고요. 그렇게 명령을 했습니다. 그런데 왜 즉시 풀불에 던지지 않고 왕 앞으로 끌고 왔을까요? 역시 그들이 신분이 높아서, 아니면 그 신분 높은 제이인자의 친구, 즉 다니엘의 친구니까. 또 하나는 모든 정사를 처리함에 있어서 누구보다도 능력의 소유자이기 때문에.
그래서 한 번 정도는 확인해 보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자, 사느냐 죽느냐 다니엘의 세 친구는 기로에 서 있습니다. 사랑하는 CTS 두란노 성경교실 가족 여러분, 여러분이 이와 같은 영적 도전을 받는다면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다니엘의 세 친구들은 죽음이라고 하는 전제 앞에서도 타협하지 않았습니다. 우리 십칠 절 십팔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실까요? 시작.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불 가운데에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순교까지 감수할 수 있는 신앙 고백입니다. 세속적인 문화와 위협, 그리고 정치적인 모든 압력 가운데서 신앙을 지킬 수 있는 마지막 선이 뭔지 아십니까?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우리 청년들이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이 찬양을 많이 해요. 그리고 그 다음 주일날 교회 안 와요. 남자친구하고 싸워서 속상해서. 우리 권사님들도 청년들과 함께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찬양을 하고, 남편이 승진 케이스 때 승진하지 못했다고 속상해서 순간 교회 일을 잠깐 손을 놓을 때가 있어요. 여러분들은 생명을 거는 신앙입니까? 진정한 예배는 어디에 복종하면서 사느냐가 문제지요. 우리가 금권에 복종하고 인간적인 권위에 머리 숙이면서까지 하나님의 일을 제약받는다면 그게 예배의 삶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진정한 믿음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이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요. 우리 함께 읽어보실까요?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여러분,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뜻이 뭐지요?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다니엘의 세 친구였다 했는데 한 뜻이 뭐지요?
우리 출애굽기 이십 장에서 한번 찾아볼까요? 사 절 육 절 말씀이에요. 출애굽기 이십 장 사 절 육 절인데요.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삼, 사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아멘. 이 하나님의 뜻 때문에 왕권에 정면적으로 도전하는 것 같은 세 친구에 대해서 느부갓네살은 어떻게 했습니까? 이봐라, 풀불을 칠 배나 더 뜨겁게 하도록 하라. 느부갓네살이 세 친구가 처음에 끌려왔을 때는 이렇게 화내지 않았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뜻 때문에 왕권의 정면으로 도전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드니까 아, 이렇게 분노하면서 풀불을 칠 배나 더해서 풀불에 던지도록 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극렬히 타는 풀불이죠. 하지만 어떻게 됐습니까? 아, 보니까 던지기는 세 명을 던졌는데 네 사람이 불 가운데 다니는 것입니다. 그 넷째 모양은 어떤 모양으로 그랬습니까? 신들의 아들과 같다 그랬어요. 신들의 아들과 같다. 우리는 그냥 신의 아들과 같다 할 텐데, 그들은 이 고대 근동 지역, 초승달 모양의 근동 지역, 아슈르, 바벨론, 메데, 바사, 시리아, 하란 이런 지역을 고대 근동 지역이라고 한다고 했지요. 그 지역은 신관이 뭐예요? 많은 신들이 있어요. 벨신, 아세라신, 바알신 등 많은 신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들의 신의 관점에서 신들의 아들과 같다 그랬어요. 그런데 어떻게 됐습니까? 머리 하나 상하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됐죠? 불탄 냄새조차도 없었습니다. 이것이 믿음은 상식을 초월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라고 하는 것이죠. 여기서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풀불 속에서도 완벽한 구원자라. 이게 복음입니다. 우리가 어떤 상황 속에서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완벽한 구원, 이게 복음이죠. 이것처럼 기쁜 소식이 어디 있겠어요?
여기서 우리는 이사야서에서 나타난 이스라엘 백성들의 구원에 대한 종말론적 성취가 이루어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일 절 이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우리 함께 읽어보실까요? 시작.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너를 함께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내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이 말씀에 대한 성취인데 또 이것은 종말론적인 성취입니다. 어떤 성취냐 하니까 신약 성경에 보면 요한복음 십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요한복음 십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실까요? 시작. 내가 그들에게 생명을 주노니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그들을 주신 내 아버지는 만물보다 크심에 아무도 아버지 손에서 빼앗을 수가 없느니라. 이것 때문에 복음입니다. 복된 소식이지요. 구원. 우리들의 삶 속에서 하나님에 대한 바른 신앙의 자세가 어떤 결과를 가지고 오는지를 아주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는 말씀이지요. 우리가 살고 있는 사회에서 하나님 능력이 보이지 않는 것은 하나님의 구원의 능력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그러면 뭐죠? 하나님의 구원의 능력을 보일 믿음의 사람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투불 사건이 일어나는 배경이 뭡니까? 우상숭배 아닙니까? 율법을 무시한 것 때문이 아닙니까? 도덕적으로 부패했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닙니까? 하나님 만물의 주권자라고 하는 걸 인정하게 하는 안식년 안식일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유다 나라 바벨론 포수의 원인이 어디 있었는가? 우상숭배죠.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한 것 때문이죠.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외모만 가졌지, 외형적인 성전 제사나 제도만 있었지, 제사장 직책만 있었지, 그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즉 남쪽 유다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했다고요. 그리고 인간 세계에 대해서 굴복했습니다. 혹시 오늘 우리 CTS 두란노 성경교실 가족 여러분, 여러분들은 인간 세계에 굴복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 제일 중심으로 사시는지요? 상황과 환경 따라 여러분들의 신앙생활에 변함이 있는 것은 아닌지요?
그런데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어른들아, 지금 어린 청소년 다니엘과 그 세 친구 좀 보라는 겁니다. 유대 백성들에게, 포로로 끌려왔는 유대 백성들에게, 그리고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 어린 세 친구 좀 보아라. 그들의 믿음 좀 보아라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 너희들이 포수부기 전에, 즉 포로로 끌려오기 전에 이런 결단이 있었다면, 다니엘 세 친구와 같은 결단이 있었다면 이런 고통, 이런 아픔이 있었겠니? 이 말입니다. 세상의 권력에 의지하지 않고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신앙의 절개를 지켰던 다니엘 세 친구를 좀 보라는 거지요. 하나님을 섬기는 문제가 뭔지 아니? 언제나 삶과 죽음의 문제란다. 그래서 에스더를 보라는 거죠. 성경은 죽으면 죽으리라. 다니엘의 세 친구를 보라는 거죠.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풀불 가운데서도 왕의 손에서 능히 건져내시겠지만 그렇게 아니하실지라도 왕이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 아니하겠나이다. 이 신앙을 하나님 우리에게 지금 요구하고 계신답니다. 여기에 서 있는 저에게도, 그리고 우리 CTS 두란노 성경교실 가족 여러분, 아니 한국, 우리 한국 교회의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예요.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생명을 거는 신앙이 있느냐. 그래서 다니엘 세 친구의 신앙을 한마디로 정의한다면 뭐라고 할 수 있을까? 생명을 내건 신앙인이다. 어떻게 정의할 수 있다고 다니엘 세 친구를? 생명을 내건 신앙인. 그들은 신앙인의 삶을 보여줌으로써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준 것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어떻게 보여주고 있습니까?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사람들에게 이야기하기 전에 그 사람들이 우리의 삶을 보고 믿게 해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이것이 바로 전도의 능력입니다. 그런 모습이 삼십 절에 잘 나타나 있는데요. 우리 함께 삼십 절 읽어보실까요? 시작! 왕이 드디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바벨론 지방에서 더욱 높이니라. 믿음의 역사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주권이죠. 그래서 다니엘서 일 장, 이 장, 삼 장의 끝은 항상 무엇으로 끝나는지 아세요? 축복으로 끝나요. 다니엘 세 친구의 믿음, 다니엘의 믿음 어떻게 끝나느냐? 축복으로 끝난다는 거죠. 그래서 다니엘서 일 장은 다니엘에게 지식이 열 배나 더하는 높임을 주었다 얘기하지 않습니까? 또 이 장에서 축복은 뭐예요? 다니엘을 총리로, 친구들은 도백으로, 우리로 말하면 도지사, 시장으로 높였다 이 말 아닙니까? 삼 장의 끝은 뭐예요?
그 친구들이 바벨론에서 더 높은 직책을 받았다. 하나님은 그들의 믿음의 시련이 끝날 때마다 엄청난 축복을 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믿음을 순수하게 지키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시간이 되면 축복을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다니엘 세 친구는 한 번도 자기가 높아지는 것, 자기가 대우받는 것, 자기가 어떤 위치에 올라가는 것을 생각해 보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저도 종종 조심합니다. 가끔 총회에서 작은 일을 할 때나 노회에서 작은 일을 할 때나 또 교회 안에서 아니 하다못해 이렇게 방송을 할 때 조심, 조심스럽지요. 교만치 않도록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하나님 나라가 확장이 되고 오직 복음이 전파되도록 해야 되는데 이것이 나의 명예를 위한 것이 아닐까 싶을 때가 있어 조심스러운 거지요. 그런데 우리가 다 마음이 상하고 자존심이 상해하는 게 다 뭐지요? 자기 명예입니다. 자존심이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다니엘 세 친구는 그런 적이 없다는 거예요. 오직 이들의 관심은 여호와의 신앙을 지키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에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스스로 그들을 높여주셨다고 그랬지요. 사랑하는 CTS 기독 티비 성경교실 가족 여러분, 이제 여러분들은 어떻게 사시겠습니까? 생명을 내건 신앙으로 그렇게 아니하실지라도 어떤 환경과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 제일 중심으로 사시겠습니까? 말씀 따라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이 프로그램은 CTS 방송가족의 사랑과 후원으로 제작되었습니다. 후원전화 공이 육삼삼삼 천삼 번, ARS 공육공 팔공팔 천사 번으로 전화주세요.